청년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만 일자리를 선택해야 됩니다. 이런 불균형을 해소해야 됩니다. 지방의 청년들에게도 권역별로 폭넓게 일자리 선택의 기회를 늘려줄 수 있어야 됩니다. 권역별 광역 대중교통망을 확충해서 권역이 하나의 경제권, 생활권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오극 삼특 균형성장 전략을 추진하기 위한 삼 대 기반 과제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에 살면 더 많은 혜택을 받는 나라로 만들어야 됩니다. 지방 우대 원칙입니다. 지방 우대 지원 기준에 따라서 예산과 세제, 교육, 의료, 주거, 공공요금에 이르기까지 정부 지원 전반에 지방 우대 원칙이 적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서 정부의 정책과 예산 편성 과정에서 균형 성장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해서 반영하는 균형성장 영향평가 제도도 신속히 도입하겠습니다. 기반과제 두 번째로 국토 재설계를 위한 행정수도와 이 차 공공기관 이전입니다. 행정수도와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통한 국토공간 재설계는 국토균형성장에 대단히 중요한 기반 과제입니다. 대통령실 세종집무실은 이천삼십 년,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은 이천삼십삼 년 완공 예정입니다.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공공기관 이전도 신속하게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은, 이전은 일 차 공공기관 이전이었던 혁신도시에 대해서 정확히 평가하고 그 혁신도시의 한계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공공기관 이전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업도 함께 관련 기업들이 이전해서 산학연 클러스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공기관 이전이 되어야만 공공기관 이전을 통해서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가 달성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 기반과제 세 번째입니다. 이런 오극 삼특 균형성장 전략이 성공하려면 실행체계가 튼튼히 만들어져야 됩니다. 오극 삼특은 우리 정부 수립 이래로 처음으로 권역 단위로, 권역별로 추진되는 균형발전 정책입니다. 권역별 초광역 단위 정책의 성공을 위해서는 정부 부처 간의 협업뿐만 아니라 시도 간의 협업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시도 간의 협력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광역연합과 행정통합에 대해서도 지원을 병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행정통합을 추진하는 시도에 대해서는 신속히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다만 행정통합까지 가기에는 아무리 빨리 추진한다 하더라도 내년 지방선거 이후가 출발이, 출발이 가능합니다. 그 사이에 권역별로 추진해야 될 시급한 사업들은 추진할 수 있도록 광역연합을 통해서 지금 당장 추진해야 되는 경제권, 생활권 구축 사업이 추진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치분권 관련 핵심 과제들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자치분권 과제는 대한민국이 지방분권형 국가로 가기 위한 구조적인 전환의 문제입니다. 지방자치단체, 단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명실공히 지역을 책임질 수 있는 지방정부가 되어야 합니다. 중앙과 지방을 수직적 관계가 아닌 수평적 관계로 재정립하고 자치와 균형발전이 국가 운영의 핵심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방정부의 실질적인 권한을 확대하고 특히 재정분권 티에프를 통해서 지방재정의 자율성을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균형성장은 지방정부의 재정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완성될 수 없습니다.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칠 대 삼으로 상향 조정해 나가고 포괄보조금을 비롯해서 지방이 스스로 기획하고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자율적인 재정구조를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자치분권 과제 마지막 과제입니다. 주민자치, 주민자치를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주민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혁신해 나갈 수 있게 해야 풀뿌리 민주주의가 실현되어 나가고 주민자치를 통한 자치분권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주민자치 확대를 위해서 주민자치회를 법제화하고 읍면동, 읍면동 단위의 주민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시대위원회가 추진할 십 대 핵심 과제와 세 개 기반 과제에 대해 보고를 드렸습니다. 모두에 보고드린 대로 지금은 수도권에서 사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이 빠져나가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몇 년째 이 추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일부터 신-, 시급하게 추진해야 되-, 된다고 생각합니다. 베이비부머 세대가 은퇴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 수도권에서 빠져나가는 베이비부머 세대의 수도, 비수도권 이주를 대폭 확대할 수 있도록 귀촌과 귀향을 직접 결정하는 것은 힘들겠지만 지방살이를 통해서 귀촌 이전에 지역에서 미리 살아볼 수 있는 정책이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에서의 삶의 경험이 귀촌과 귀향으로 이어져서 수도권 인구 과밀 해소의 속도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균형 발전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생존하기 위한 필수 전략이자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전략입니다. 기업과 정부가 균형성장 빅딜을 통해 대한민국 국토 전체가 성장의 무대가 될 수 있는 진짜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발제 감사합니다. 다음은 참석하신 지방시대위원회 위원들과의 토론이 있겠습니다. 토론은 김경수 위원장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예, 어, 토론은 자유토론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내용에 대해서 의견을 추가하시거나 또는 더 제안하실 분 위원님이 계시면 발표를 해주시고요. 먼저 우리 신용한 부위원장님께서 먼저 좀 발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부위원장 신용한입니다. 김경수 위원장께서 균형성장 자치분권에 대해서 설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균형성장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은 지속가능한 지방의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핵심 가운데 하나가 첫 장부터 위원장께서 지금 집중적으로 강조를 주셨듯이 청년들이 역외외출을 하지 않고 자기 지역에 정주할 수 있도록 그 지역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년들은 주로 양질의 일자리를 통한 지역, 지방 경제 생태계를 원하고 있습니다. 충주, 충북 충주 관악골 사례가 지역과 청년이 합심해서 그 지역에 지속 가능한 경제 생태계를 만든 하나 사례가 되겠습니다. 청년들이 지역에 낙후된 구도심 건물 등을 활용해서 창업을 하고 또 지역의 로컬 브랜드를 활성화시켜서 지역의 정체성을 강화하면서 연간 오만 명 이상이 찾는 그야말로 레트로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이런 청년들의 노력이 지역의 일자리 창출을 하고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면서 궁극적으로 로컬 크리에이터 성공 모델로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지역이 청년들이 정주하고 지역에 남도록 하는 그런 지역들의 공통점을 보면 지방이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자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생활 현장으로서 지방을 만들어줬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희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도 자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생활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에 있어서 청년 정책에 대해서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청년들 참 불쌍하지, 불쌍하니까 어려우니까 도와줘야지 라는 관점으로 접근한다면 매몰 비용, sunk cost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대한민국 주인공들에 대해서 성장 사다리를 만들어주는 invest 투자 관점으로 정책의 기조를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기성세대 관점의 for the young 관점이 있지만 그보다 기왕이면 요즘 청년들이 진짜 원하는 by the young 관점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충주 사례라는 게 뭐예요?
아, 충주 관악골이라고 있거든요. 그 거기가 이제 낙후돼서 어, 사람들이 거의 찾지 않는 약간 이제 어, 노후화된 그런 구도심이었는데 청년들이 직접 어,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협동조합도 만들고 하면서 어, 실제로 창업을 여러 가지 어, 제 후배도 이제 같이 참여를 해서 다양하게 여러 창업도 하고 하면서 어, 일종의 어, 많은 사람들이 레트로 어떤 hip place로 찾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도시 재생 플러스 지역, 어, 지역과 청년들이 같이 합동해서 만든 새로운 어떤 지역 재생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신용한 부위원장이 담당하고 있는 역할이 청년, 창업, 그리고 본인이 충북 출신이라 충청을 <laughs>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은 대통령님 저, 저가 고, 저 마을 고을이기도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게 산척면인가 그런데 거긴 아, 그래요?
예, 산척입니다. 예. 근데 충주. 네. <laughs>
예, 또 발언하실 분 계십니까? 예, 우리 오극삼특 특위위원장과 균형성장위원회를 맡고 계신 이병헌 위원.
네. 네, 저는 <clears throat> 어, 광운대학교 이병헌 교수입니다. 우선 저는 그 균형성장 전략의 어떤 효과적인 추진 방안에 대해서 한번 좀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것이 지난 역대 정부에서 모두 주요 국정과제로 해서 추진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 그 수도권 집중과 지역 소멸 추세를 크게 바꾸지 못했는데요. 결국 이제 이게 정책 의지나 재정 투입이 부족했다라기보다도 중앙정부 주도의 어떤